자식들이 외면할 수 없는 부모가 되는 법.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든 부모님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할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자식들이 절대 외면할 수 없는 부모가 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사랑과 헌신을 다하며 평생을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자녀들이 성인이 되고 나면 부모와의 관계가 점점 소원해지거나 부모님의 존재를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자녀들이 평생 부모를 존중하고 사랑하도록 만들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짐이 아닌 힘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나이가 들수록 자녀들에게 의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자녀들에게 기대는 부모님들이 많죠. 그러나 자녀들이 부모를 외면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부모님이 자식의 짐이 된다고 느낄 때입니다. 자식들은 부모님을 짐이 아닌 힘으로 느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일. 스스로를 돌보는 부모가 되세요. 부모는 자녀에게 짐이 아닌 힘이 되어야 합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 스스로 자신의 삶을 잘 관리하고 돌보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스스로를 돌보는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부모님은 자녀들에게 존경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자립한 부모님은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때문에 자녀들이 더 편안하게 부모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에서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노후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노후에 필요한 자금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 두면 자녀들이 부모님을 부양해야 한다는 걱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부모님이 스스로 경제적 안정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주면 자녀들은 부모님과의 시간을 더 편안하게 보내고 부모님을 더 오랜 시간 가까이 하고 싶어 합니다. 또한 건강관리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부모님이 건강을 유지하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줄 때 자녀들은 부모님이 의지할 수 있는 존재라고 느낍니다. 반면에 부모님이 자신의 건강을 방치하고 잦은 병원 출입을 하게 되면 자녀들은 부모님을 돌봐야 한다는 부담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부담감은 자녀와 부모 사이의 관계를 점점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이 자신의 건강을 잘 관리하는 모습은 자녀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나에게 짐이 되지 않으시고 오히려 힘이 되는 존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부모님의 자립적인 모습이 자녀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끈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자식에게 기대가 아닌 지지를 주세요. 부모가 자녀와의 관계에서 실수하기 쉬운 부분 중 하나는 자녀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거나 그 기대를 충족하지 못할 때 실망을 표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삶에 대해 너무 많은 기대를 걸면 자녀는 그 기대를 충족해야 한다는 부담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면 자녀는 부모를 멀리하게 되고 부모와의 소통이 단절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에게 기대를 하기보다는 지지를 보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은 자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부모가 자신의 편이라는 것을 느낄 때 가장 큰 안정감을 얻습니다. 자녀가 직업을 선택하거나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부모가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비판하기보다는 그 선택을 존중하고 지지해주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직장 문제나 인간관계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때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 혹은 그런 선택을 왜 했니? 와 같은 말을 하면 자녀는 부모와 대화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반대로 그 상황에서 정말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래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난 언제나 네 편이야. 라는 말은 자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로부터의 지지를 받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부모의 지지가 자녀의 인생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자녀는 부모가 자신을 무조건적으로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부모를 떠올리게 되고 부모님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또한 부모의 지지는 자녀가 자신의 삶에 대해 더 주체적인 태도를 가지도록 도와줍니다. 자녀가 실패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비판하거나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괜찮아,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와 같은 말로 지지해준다면 자녀는 부모를 신뢰하고 더욱 가까이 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지지를 보내는 것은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을 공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것을 존중하고 자녀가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도 그 과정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모의 태도는 자녀와의 신뢰 관계를 형성하고 자녀가 언제든 부모를 찾고 싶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삼. 가르치려 하지 말고 들어주는 부모가 되세요. 부모와 자녀 사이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을 해주고 싶어 하지만 때로는 그 조언이 자녀에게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성인이 된 후에도 부모가 계속 가르치려는 태도를 보이면 자녀들은 부모님과의 대화를 피하게 되고 심지어 거리를 두기도 합니다. 자녀가 부모님과 깊이 소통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이 먼저 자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자녀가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판단하거나 가르치려 들지 말고 그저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편안하게 털어놓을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어주세요. 자녀가 부모님을 신뢰하고 존중하게 되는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이야기가 부모님에게 비판 없이 받아들여진다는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직장에서 상사와의 갈등을 이야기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부모가 내가 예전부터 그런 상사는 조심하라고 했잖아 라고 말하면 자녀는 더 이상 대화를 이어가고 싶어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런 일이 있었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내가 얼마나 답답했을지 이해가 돼 라고 말하며 자녀의 감정을 공감해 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부모가 자녀의 감정을 공감해 주고 판단 없이 들어주면 자녀는 안정감과 위로를 느낍니다. 이로 인해 자녀는 부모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가장 먼저 부모님을 찾게 됩니다. 특히 힘든 상황에 처한 자녀는 부모님이 가르치거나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지지와 공감을 원합니다. 자녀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공감의 말을 건넬 때 자녀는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안전한 울타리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부모님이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태도는 자녀의 자존감을 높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자녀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때 비난받지 않고 인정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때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자녀가 부모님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게 만들며 부모님을 신뢰하는 계기가 됩니다. 듣는 부모가 되는 것, 이 단순한 변화만으로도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는 더욱 깊고 끈끈해질 수 있습니다. 사. 자녀에게 자유를 주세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가 어릴 때부터 올바른 길로 이끌기 위해 많은 조언과 간섭을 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성인이 된 후에도 계속해서 부모가 자녀의 삶에 개입하려고 하면 자녀는 점점 부모님을 부담스러워하게 되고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부모가 자녀의 삶에 지나치게 관여하고 통제하려고 하면 자녀는 자신의 선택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주도할 기회를 빼앗긴다고 생각합니다. 자녀들이 결혼을 언제 할지, 어떤 직업을 선택할지, 어디에서 살지는 자녀 본인이 결정해야 할 문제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이러한 결정이 내려질 때 조언을 요청받을 때만 의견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스스로의 인생을 선택하고 책임질 수 있도록 자유와 신뢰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는 자신의 삶을 직접 경험하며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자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기다려줄 때 자녀는 부모의 사랑과 신뢰를 느끼고 더욱 성숙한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예상치 못한 시기에 결혼을 하겠다고 말하거나 부모가 기대하지 않았던 직업을 선택할 때 부모님은 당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왜 그런 선택을 하니? 그게 맞는 거야 라고 묻기보다는 내가 그렇게 결정했다면 그 선택을 존중하고 응원할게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는 부모가 자신의 선택을 인정하고 믿어줄 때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부모와의 관계도 긍정적으로 유지됩니다. 특히 자녀의 결혼 생활이나 손주 교육 문제에 부모가 지나치게 개입하면 자녀는 더욱 부담을 느낍니다. 손주를 어떻게 키울지, 어떤 학교에 보낼지는 자녀가 결정해야 할 문제입니다.
부모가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내세우기보다는 자녀가 도움을 요청할 때만 적절한 조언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녀에게 자유를 준다는 것은 부모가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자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기다려주는 태도를 보일 때 자녀는 부모님을 더욱 신뢰하게 됩니다. 부모가 자녀의 삶에 대한 지나친 걱정과 간섭을 줄이고 자녀가 스스로의 삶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자유를 줄 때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는 더욱 건강하고 끈끈해질 것입니다. 오. 부모는 자녀의 안식처가 되어야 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사랑 중 하나는 언제나 돌아올 수 있는 안식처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사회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에 부딪히며 힘들어할 때 마음 편히 돌아와 쉴 수 있는 곳이 있다는 사실은 자녀에게 큰 위로와 안정감을 줍니다. 이 안식처는 단순히 물리적인 집이 아니라 부모의 따뜻한 마음과 이해가 담긴 공간을 의미합니다. 자녀가 성인이 되면 부모와의 관계에서 독립을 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삶에서 힘든 순간이 찾아오면 누구나 돌아가고 싶은 곳이 필요합니다. 그때 부모님이 항상 내가 올 수 있는 곳이 여기야 라는 메시지를 주면 자녀는 부모님을 멀리하지 않고 어려울 때마다 부모님을 찾게 될 것입니다. 반면 부모가 자녀를 지나치게 비판하거나 잔소리를 일삼는다면 자녀는 부모님과의 대화를 피하게 되고 힘든 상황에서도 부모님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를 꺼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직장 문제나 인간관계 문제로 지쳐 있을 때 부모가 그래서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 라며 가르치려 든다면 자녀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릴 수 있습니다. 대신 힘들었지? 여기 와서 좀 쉬어. 언제든 내 편이야 라는 말을 건넨다면 자녀는 부모님에게 다시 돌아오고 싶어질 것입니다. 안식처가 된다는 것은 비판이나 판단 없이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있는 그대로의 자녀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한 부모가 자녀와의 관계에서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의무나 책임감으로 느껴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자녀에게 심리적인 휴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부모는 자녀와의 대화에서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소통하고 자녀가 원하는 만큼의 거리를 존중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녀는 부모님이 언제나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곳이라는 확신을 가질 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부모님을 찾게 됩니다. 안식처 역할을 하는 부모는 자녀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자녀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도 큰 힘이 됩니다. 부모와의 관계가 부담이 아닌 위로와 안정감을 주는 관계로 자리 잡을 때 자녀는 부모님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며 오히려 더욱 가까이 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결론.
자식들이 절대 외면할 수 없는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부모 자신이 먼저 변해야 합니다. 경제적으로, 정서적으로 자립하고 자녀들에게 기대기보다는 지지해주고 가르치려 하지 말고 들어주며 자녀에게 자유를 주고 언제나 자녀의 안식처가 되어주세요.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하면 자녀들은 절대 부모님을 외면하지 않고 오히려 부모님을 더 사랑하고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